네 안녕하세요 금점입니다 오늘도 고생한 컴퓨터가 조립이 돌아왔습니다 일단 사양은 i9에 13,900k 이구요 그리고 메인보드는 이제 b760이에요 이제 오버 같은 거안 하시니까 b760으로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b760 터프 게이밍 어, 플러스 와파입니다 그리고 그래픽 카드는 이제 터프로 터프 게이밍 4090입니다 2 4기가 짜리죠 옷이 그리고 메모리는, 이 지스킬로 해가지고, 32기가 두 개로 해가지고, 64기가, 여기 65기가로 나오네요. 64기가로 이렇게 해드렸고, 지스킬 r g b 램입니다 DDR5. 그리고, 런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터프, 이제, 블랙 감성으로 해가지고요. 블랙으로 이렇게 조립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크라켄 360. 리퀴드 32도. 그리고, 어, 시소닉, 천하태입니다. 이렇게 해 가지고 블랙 감성으로 컴퓨터를 조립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안 보이는 곳까지 다 선정리 해 드렸고요. 자, 오늘도 새벽까지 조립을 했습니다. 조립이 요즘에 많이 들어와 가지고 자, 이거는 케이스는 DLX 21입니다. 이거 많이들 구매를 하시죠. 가격대 성능비가 좋아 가지고 튼튼하고 자, 그러한 스테인 감상을 해보겠습니다. Tell me you're no good I'm brushing away through you The weight of you Of my shoulder Done with my cigarette